여러분, 지금 일본 총리의 충격 발언이 온 나라를 뒤흔들고 있어요. 이대로 가면 일본이 망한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소름 돋는 반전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기서 잠깐.
안녕하세요. 감동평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작은 클릭이지만 제겐 큰 힘이 됩니다.
왜냐하면 오 분 뒤엔 여러분이 너무 충격받아서 손가락 움직이기도 힘들 거니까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한 일본 소녀의 선택이 어떻게 두 나라의 운명을 바꿨는지 말이에요. 제 이름은 미유키예요. 한국에서 삼 년간 살다가 어머니 위독 소식에 급히 일본으로 돌아갔죠. 그런데 인천공항에서 나리타공항으로 가는 순간 완전 다른 세계였어요. 인천공항은 로봇이 안내하고 모든 게 자동화되어 있었는데 나리타공항은 아직도 종이에 뭔가를 적어야 하더라고요. 입국 심사만 한 시간 넘게 기다렸어요. 그런데 진짜 충격은 거리에서 벌어졌어요. 긴자 거리가 완전 폐허처럼 변해 있었거든요. 네온사인은 꺼져 있고 백화점엔 폐업 안내문만. 더 충격적인 건 와세다 대학 졸업생이 편의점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취직이 안 돼서요 라고 웃으며 말하는데 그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집에 도착해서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제 조카 미호가 일 년째 방에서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 아이큐가 백사십이나 되는 천재라고요. 미호야, 고모 왔어 했더니 작은 목소리로 대답하더라고요. 고모, 저는 대학 안 갈 거예요. 가봤자 취직도 안 되잖아요. 알고 보니 학교에서 성적이 좋다는 이유로 엄청난 괴롭힘을 당했던 거예요. 신발을 버리고 가방에 우유를 부었다고. 그런데 학교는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우리 학교엔 괴롭힘이 없습니다. 제가 직접 학교에 가서 따졌더니 선생님이 하는 말이 사소한 다툼이에요. 문제를 키우면 학교 평판이 나빠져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일본은 튀는 못을 박아버리는 나라구나. 더 막장인 일이 벌어졌어요. 학교 운영위원이 집에 찾아와서 봉투를 내밀더라고요. 이 문제를 더 이상 키우지 말아달라면서 합의서에 서명하라는 거예요. 거부하니까 협박이 시작됐어요. 현명하지 못하시네요. 아이의 미래를 생각해보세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남동생이 그날 해고됐다는 거예요. 삼십 년간 월급이 오르지 않은 일본에서 일자리마저 잃은 거죠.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이 아이를 이런 곳에 둘 수 없다고. 한국의 아이티 회사에서 포트폴리오 기반 채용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대학 이름도 연줄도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미호에게 말했어요. 일본에선 튀는 못을 누르지만 한국에선 튀어야 박수를 받아.
마흔여덟 시간 안에 과제를 완성해야 했어요. 담당 멘토 지윤 씨가 차가운 피드백을 보내왔죠. 접근 방식이 교과서적임. 창의성 부족. 실전 적용 불가. 미호가 울면서 포기하려 했어요. 그런데 지윤 씨가 마지막에 음성 메시지를 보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한국은 결과로만 평가해요. 교과서 말고 내 머릿속을 보여줘요. 결과 발표가 났어요. 일 차 합격. 하지만 최종 면접은 서울 본사에서 직접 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어요. 문제는 시간이었어요. 단 일흔두 시간 안에 비자, 항공권, 모든 준비를 마쳐야 했거든요. 그런데 학교 측에서 또 협박이 들어왔어요. 지금이라도 철회하세요. 안 그러면 과거 기록을 언론에 공개합니다. 저는 단호하게 답했어요. 우리 집의 미래는 봉투로 사고팔지 않아요. 드디어 서울 도착. 인천공항의 시스템에 미호가 깜짝 놀랐어요. 안내 로봇이 진짜 있네요. 면접장에서 충격적인 질문이 나왔어요. 일본에서 은둔 생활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누군가 미호의 과거를 흘린 거였어요. 하지만 미호는 당당히 대답했죠. 네, 맞아요. 하지만 그 시간 동안 제 머릿속 세계만큼은 누구도 부술 수 없었어요. 삼십 분 과제에서 구십칠 퍼센트 정확도를 달성했어요. 면접관들이 술렁거렸죠. 마지막 질문이 걸작이었어요. 가장 큰 약점은 뭔가요? 제가 일본에서 태어난 것이에요. 하지만 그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합격 발표 날 본사 앞에 기자들이 몰려들었어요. 누군가 언론에 흘린 거죠. 일본 영재가 한국 기업 입사. 국정 논란 불붙나? 더 막장인 건 다른 지원자가 일어나서 소리쳤어요. 이건 조작입니다. 일본인이 어떻게 한국 기업에 들어와요? 스파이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지윤 씨가 차갑게 말했어요. 허위 자료입니다. 사토 미호는 검증된 인재예요. 미호가 마지막에 한 말이 모든 걸 바꿨어요. 저는 스파이가 아니라 희생자였어요. 일본이 제 재능을 짓밟을 때 한국이 저를 받아줬어요. 육 개월 후 미호는 회사의 핵심 프로젝트 리더가 됐어요. 대기업 임원들 앞에서 당당히 발표했죠. 이 모델은 기존 대비 사십 퍼센트 효율을 높일 수 있어요. 박수가 터졌어요. 임원이 일어나서 말했어요. 일본에서 버려진 인재가 한국에서 꽃을 피웠군요. 그런데 진짜 반전은 여기서부터였어요. 일본 언론이 대대적으로 보도했거든요. 일본 영재가 한국 기업 얼굴로, 일본 청년들 대거 한국행, 일본 총리까지 나서서 비판했어요. 이대로 가면 일본의 미래는 없다. 미호는 당당히 말했어요. 국적은 장벽이 아니에요. 재능은 죄가 아니고요. 그날 밤 서울 야경을 보며 미호가 말했어요. 한국은 저를 죽이지 않고 키워준 나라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재능을 묻는 나라와 키우는 나라의 차이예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한국이 진짜 기회의 나라라고 생각하면 한 번, 아직 부족하다면 두 번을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감동 평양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